떴어?
어? 한국이야! 어!
어?
어!
어 진짜?
눈 떠! 눈 떠! 나왔어! 나왔어!
오늘 프렌즈 마블의 새로운 패치가 있었습니다, 여러분들. 오킹 잠깐 나 사라고 한 거 지금 못 사? 그거 말고 새로운 거 나왔어. 오킹 잠깐 받아봐, 통화. 오킹.
아이고.
어제까지 팔던 스킬은 이제 끝났는데 랜드마크가 새로 생겼어.
그건 또 뭐야?
그러니까 이게 게임을 하려면 프렌즈 마블이 총 4개가 필요해. 캐릭터, 랜드마크, 스킬, 주사위.
5개네, 돈까지.
그걸 살려면 그치. 제일 중요한 건 돈이야. 이번 프렌즈 마블 어떤 이벤트를 하느냐? 랜드마크 3, 4라인 확률이 up이거든요. 3, 4라인 확률이 up이면 뭐냐? 이 랜드마크라는 게 1라인, 2라인, 3라인, 4라인까지 있는데 4라인이 알짜배기입니다. 근데 제가 한국의 이 숭례문, 프랑스의 에펠탑 이 두 개의 최고급 랜드마크들이 없어가지고 이걸 뽑아야 되는데 때마침 오늘 랜드마크 확률 up 이벤트와 한미 확정권 랜드마크 특가 패키지까지. 이 랜드마크 특가 패키지를 사서 스타포인트를 모으면은 4라인 확장권까지.
와.
이곳은 정말 저를 위한. 바로 사겠습니다. 일단 9,900원짜리.
이것도 병이네.
하지만 게임사에
숙제방송이냐고? 숙제방송이 아니라 족같아. 아 제발. 아니 다음 카카오님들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제발 돈으로 안 줘도 되고 루비 주셔도 되니까 숙제 좀 주세요.
이 사람은 스트리머 안했으면 사기꾼 하고 있지 않을까?
숙제비 루비로 주세요 그냥. <laughs> 일단 까볼게요. 아 제발 제발 확률 up이면 4라인. 여기가 1라인 제일 싼 라인, 여기가 2라인 그 다음으로 비싼 라인, 3라인 여기가 중간 라인, 4라인 제일 비싼 라인. 이 4라인이 나와야 돼요. 바로 나오고 캐나다 플레이스 나쁘지 않고. 고급 랜드마크에서 숭례문 나올 확률이 0.015%예요.
완전 넥슨이잖아.
넥슨보다 더해. 카카오 개.
<laughs> 숙제해달라며!
아 맞다. <laughs> 제가 여기 꼬라박은 돈이 얼만데 제발. 아 바로 다 날렸네. 이렇게 저의 9,900원이 하늘로 날아갔죠?
뭐야? 뭐야, 끝난 거야, 9,900원?
<laughs> 근데 내가 운이 없어.
아니.
제가 지금 뽑으려는 게 요 등급, 여기 있는 확률표거든요. 0.015%. 0은 아니거든요. 두드리다 보면 언젠간 열리지 않겠습니까? 저같이 운이 진짜 젖같이 없어도.
정신 좀 차려라.
제발. 두 번째는 뜨겠죠. 바로 두 번째 갑니다. 3라인 3개. 시장 나쁘지 않고. 아, 왜 4라인 안 뜨지? 3라인 하나. 제발. 아, 1, 2라인. 슬슬 한번 입질 올 때 됐는데 100개 갔는데 하나가 안 뜬다?
50개 남았는데 이제.
코짱 뽑다가 진짜 탈모 오겠어.
<laughs> 20개 남았는데 이제? 4라인 근처도 안 간다고? 오케이. 아, 또 마지막에 날 놀래켜 주려고. 마지막입니다.
3만원 껍.
하, 제발. 아, 살아있나. 제발 여기 한국, 프랑스. 제발 한국이나 프랑스. 피사의 사탑 말고. 아, 제발. 제발 4라인 좀 가라고.
불쌍하다. 처지가 안되고 애처롭다.
제발. 이게 진짜 안 가?
와.
어! 아! 에펠탑이 아니네. 프랑스 떴는데, 아.
응, 라 그랑드 아르슈. 11만 원이야, 원래.
야,
한국, 미국 확정시켜주는 게 11만 원이야?
11만원 하나 간다.
아, 뭐라고?
나 에펠탑 뽑으면 우는.
뭐라고? 저거 산다고?
한미확정권 패키지 진짜 딱 하나만 사볼게요. 아,
아니.
뭐 이미 샀어. 아직 기다려봐. 요거 4라인 확정권이랑 같이 가야겠다. 이거 7000포인트 모으면 주거든요? 7000포인트를 어떻게 모으냐? 상점에서 랜드마크 <laughs> 죽어라 가면 돼요. <laughs> 웃지마. <laughs> 300포인트.
이거 진짜 쓰레기 게임이네. 아니.
4라인이 안 나와, 4라인이.
지금 10분 동안 한 프렌즈 마블 방송 10분 중에서 돈 안 쓰는 분이 1분 1분 다 돈 쓰네. 이게 재미없을 수가 없네. 해외여행 느낌이네. 이렇게 돈 쓰면은 국내에서도 재밌거든요? 근데 뭐하러 프렌즈 마블로 재밌냐고요.
야, 그 와중에 4라인 하나도 안 되는 거 실화야? 야, 이 확률은 맞아?
1, 2, 3 라인도 확률이 엄청나게 올라간 거예요.
아, 그런가? 그럼 결국 비슷한 건가? 총 확률은?
결국 똑같은 거죠.
아니, 확률 up이라며. 한 번 더 지르면 아마 1000포인트 차서? 왔어, 이제. 오케이. 한미 확정권 2장에 4라인 확정권 3장.
지렸다.
여기서 에펠탑, 숭례문, 에펠탑, 숭례문, 숭례문. 각이야. 그러니까 이 4라인 확정권 몇 퍼센트지? 숭례문 1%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4라인 확정권 1% 한 번에? 아, 에펠탑인 줄 알았는데 프랑스 뜨길래.
개선문.
아, 진짜 제발.
도샤드.
오킹, 나 벌써 한 15만원 지금 박았어. 그만 웃어.
죄송합니다.
하지만 이때 딱 기습으로. 아.
더샤드.
근데 이게 표기는 저렇게 돼 있어도 결국 뽑느냐 못 뽑느냐거든요. 한국 4개니까 그냥 8분의 1이야. 적당히 해 진짜. <laughs>
더샤드.
오킹 321 해줘.
오케이. 3, 2, 1, 가자!
개돼지 탈출을 뭐야?
레버!
아.
자유의 여신상.
아니야, 아니야,
오킹, 나 눈 감고서 클릭할 테니까 321 해줘.
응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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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3, 2, 1, 가자!
내 55,000원!
어? Nope.
한국이야 미국이야 그것만 말해줘 일단.
한국이야!
어?
어! 어!
어 진짜?
어!
나 눈 떠?
눈 떠! 눈 떠! 나왔어! 나왔어! 서울 엔타워.
너 남산타워 밑으로 나와 <laughs> 지금. 너 <laughs> 웃겨? 아, 오킹 이렇게 웃는 거 처음 보네. 아니 미친. 아, 오킹 아니 웃기냐고 지금 이 상황이.
지금 방금 <coughs> 이게 보는 재미가 있네. 이거 재밌는 게임이네 이게. 망망 꼴꼴꼴꼴 망망.
내가 보기엔 이 스택은 샷건 스택이야.
저 옆에 VIP 개웃기네.
웃지 마. 난 심각해. 무슨
아, 대한민국 공인인증서 진짜 다 부셔버리고 싶네. 거의 나를 여기 불법 입국자 취급해. <laughs> 나 자국민인데. 아, 대한민국 너무 좋은데 이거 공인인증서 로그인할 때마다 귀화 고민합니다.
아 저렇게 뭐 할 때 공인인증서 돈 쓰기 개 어려워 보이는데 프렌즈마블 어떻게 클릭 하나에 11만원씩 결제가 따박따박 되는 거지? <laughs> 아니 씨발.
<laughs> 웃지마.
웃겨놓고 웃지 말래. 아이씨.
아니 그냥 농담 아니고 패키지 누르고 원클릭 결제 한 번 누르면 바로 결제돼요 그냥.
요 2019년에 코레트는 하나의 상자를 찾았습니다. 상자를 딱 열었더니 여태 잃어버렸던 정신과 그 옆에 뭐지? 이 카드는 뭐지? 딱 들고 딱 뒷면을 보니 서울 엔타워. 오킹 씨발.
착각, 어떤 사물이나 사실을 실제와 다르게 지각하거나 생각.
제가 대신 욕했고요. 죄송합니다. 3초 국룰이요. 코브라의 상자.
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 진짜 오킹 저 아하하 할 때 그냥 세 번째 손가락 탁 튕겨가지고 목젖 그냥 목젖 꼬린시키고 싶네.
죄송합니다.
목젖에 그냥 탁 쳐가지고 씨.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코도라의 상자. 옆에 이건 뭐지? 더샤드. <laughs> 더샤드는 왜 똑같은 게 두 장이나 있지? <laughs> 아, 너무 재밌었어요. 코렛트 방송 꿀잼이네. 팔로우 다시 해야겠다.
그새 연판했었어 또.